예, 내비 영수입니다. 요게 쏙 빠져나왔다 이거. 이렇게 쏙 빠져나왔어. 그러면 요 부분이, 그러니까 다시 설명해 줄게. 그러니까 블랙박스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데 화재가 왜 나나 블랙박스에서 잘 봐봐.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트로스 배선하고 딴 블랙박스 배선이 없으면은 뭐 시중에 떠도는 중짜 배선 갖다 사다가 껴주는 게 아니라 아이나비 또는 파인뷰 또는 아이트로스 배선 갖다 놔는 걸 대체해줘요. 새 걸로 껴줘버려. 웬만해선 다. 봐봐. 이 안에가 플러스야. 여기가 ACC고 여기는 마이너스예요. 반대인 경우는 얘가 플러스야. 그 유라이브, 뷰게라, 그 다음에 현대 리베로. 또 다른 것도 아니야. 일부 기종만 그래. 그러니까 30%는 그 방식이고 70%는 원래 방식은 안에가 플러스, ACC 마이너스야. 그래서 이거 뺐다. 블박스 안 되면은 여기다 스위치를 꺼 그냥. 이걸 왜 뺐다 또 뺐다 또 그래. 망가져 이러면은 뺐다 또 하면은 이게 차체 다 한번 스파크 나면서 휴즈가 나가버린다니까. 그리고 블랙박스 작업하는 이 돌팔이들도 뺐을 때는 이거를 빼서 이거만 뽑아낼 때도 이거를 테이프를 한번 감아줘. 테이프 이런 거 그냥 한 번만 감아주면 돼. 1초 뜯어서 딱 감는데 1초 1초면 끝나. 응? 근데 이렇게 답답하게 이렇게 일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자, 뭐다? 대부분이 그래요. 70%는 이 안에가 플러스야. 그 다음에 여기가 ACC야. 그 다음에 길쭉한 거는 마이너스야. 그라운드. 반대인 경우는 유라이브, 뷰게라, 현대 리베로. 그러니까 반대인 경우도 골 때린 거지. 그냥 똑같이 만들지 뭘 반대로 만들어 놨대. 하여튼 희한해. 일본, 그런 게 일본 따라한다니까. 그 일본 따라하는 거 쉽게 해서 일본이 그렇잖아. 전압으로 바꿔놓고 자기네 거 아니면 안 맞게 한다고 이렇게 젠더로 이렇게 장난치더라고. 어쨌든 뷰게라 현대 거 빼봐 뻗다 이거 꽂으면 타버린다. 기계 타버려요. 역전압이 흐르니까 타버립니다. 그렇게 만드는 거고, 대부분 이제 에펜드를 하자면 이 방법을 하는데 30%는 이제 반대편이 반대쪽이고 이제 이제 내가 말하는 건 이제 거의 70% 보편화된 거 플러스 ACC 마이너스인데 보이죠? 맨 앞에 플러스 요거 요 쪼가리가 뜨거우면 오래 쓰면은 이게 딱 떨어져 나간다고. 떨어져 나가는 것까지는 좋아. 근데 그 떨어져 나가면서 같이 안에 거 속심까지 빨대 모양 쭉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거지. 그러니까 이렇게 쭉 빠져나오면서 아까 말한 거 있잖아. B 플러스로 말한 거 있잖아. 요게 여기서 이렇게 공중부양하고서 공중부양. 요러면 괜찮아. 여러분 차를 움직이지? 기둥이 까딱까딱 움직여. 딱 붙었다.
휴즈가 먼저 안 나가. 선이 싹 녹아면서 이게 촌농처럼 대시보드로 후두둑 떨어져요. 우르륵 떨어져 그냥. 응? 우르륵 떨어져 버려. 휴즈라는 건 어떤 경우냐? 또 휴즈도 또 화재나는 것도 두 가지야. 이 휴즈에서 이제 전압이 체크했을 때 테스트해서 이제 ACC와 배터리에다 연결하는데, 대부분 ACC는 이제 저기 뭐 이제 시가라이터 또는 오디오에서 뽑아내. 10에서 15A야 20까지도 올라가. 그리고 이제 항시전원은 뭐 시트 열선, 뭐 비상등, 해저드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게 트렁크 오픈, 트렁크 오픈은 10A야. 어? 근데 거기 뭐 또 이제 뭐 비상등은 뭐 15A, 20A 하는데, 뭐 짱구 한다고 뭐 시트 열선 거기다가 걔는 20A도 있어요. 근데 시트 열선 뭐 30A다 묶지 말라고. 짱구야, 짱구. 나 짱구요 하는 거라니까. 휴즈가 먼저 나가겠어? 휴즈가 늦게 나가지? 암페어가 높으면 휴즈가 늦게 나간다고. 오늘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, 요게 배선이 노후되면 이게 안에가 속심이 빠져나오는데, 요게 딱 끊어져 갖고 이게 여기에 뜨거운 여기에 눌러붙는 경우가 있어. 눌러붙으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어? 봐봐요. 이거 눌러붙지 않았잖아. 쏙 들어가잖아. 어? 근데 쏙 들어가잖아. 불도 켜주고. 근데 안에서 녹아버리는 경우는 이렇게 쏙 들어가는데, 녹아버린 경우는 어떻게 되냐? 여기서 잘 붙잖아. 물론 녹아버린 거는 내가 여기다가 딱지에다가 표시를 할 거예요. 어떤 표시를 한다? 별로 뭐 마음에 들어하는 색깔은 아니지만은 여기다가 노딱을 붙일 거예요. 어디다가? 뒤에다가. 얘는 앞에다 붙이면 헷갈리더라고. 여기다 붙이면 딱 보이잖아. 문제가 봐봐. 얘 왜 여기다 붙였냐? 봐봐요. 자, 봐봐. 딱까딱 안 하지. 봐봐. 잘 들어봐. 쑥 들어갔는데 안 켜져. 근데 꽉 누르면 켜진다.
안녕하세요. 즐거운 하루 되세요.
그치? 왜냐? 이 앞 대가리가 떨어져서 붙어버린 거야. 이것도 안전한 거야, 이거는. 만사 프로 튼튼이라고. 근데 이게 이 재수가 없으면은 이게 어떻게 된다? 이 안에가 빨대처럼 기어나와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이게 속심이 쫙 기어나와 버려. 그러면은 아까 전에 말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하고 이렇게 플러스가 공중부양.
딱 떠 있어 이게. 차를 움직이잖아 차는. 이러다 보니까 자유질을 하다 보면 이게 딱 닿아버려. 그럼 어떻게 된다? 불나요. 이게 촌농처럼 떨어져. 이럴 때, 응? 차에 소화기로 뿌리던가 그러면 다행인데 손으로 만지는 사람들이 있어. 이 안에 속심이 딱 나타나면 이게 뜨겁게 빨갛게 변해요. 어떻게 된다? 뭐 보여줄까 여러분? 그거 한번 그렇게 하는 거? 휴즈가 나가면 좋은데 이 직선으로 묶는 인간들이 있어. 잘라서 직선 묶는 인간들. 무식한 거지. 또 애 쏘면 두려울까봐. 난 그렇게 안 해요. 불이 나잖아. 걷잡을 수가 없는데 이게 대시보드로 그냥 촌농이 툭툭 떨어져. 촌농처럼. 불이. 이게 빨갛게 변한데도 손 댔다. 대는 즉시 그냥 찢어져. 그냥 갈라져 버려. 얘가 손이 막 찢어져 버려. 칼 같다 칼. 만지면 안 돼. 뜨거워. 만지면 안 돼. 어떻게 한다 그럴 때는 이거 있잖아 이거. 무릎 담요. 이거로 딱 꺼. 딱 꺼. 이게 왜 화재가 나느냐? 가만히 좀 있지. 뭐 차에다 에온 태우고 뭐 오입질할 있냐? 오입질할 일이 있어? 차에 태우고? 여기다 딱 꽂고 그냥 뭐 이렇게 뒤가 구린 게 많은지. 어?
SD카드가 없습니다.
스위치를 끄면 될 거를 요거를 빼. 요걸 빼고 당겨. 그러면은 이게 뜨거운 여름에 오래된 물건을 쭉 뺐으니 되겠냐고. 그래서 내비 형님은 중고를 팔더라도 케이블만큼은 웬만하면 새 거 쓴다. 준세이나 A급이나 또는 새 걸 낀다. 여기다 라이터로 지지잖아. 그럼 요거만 똑 떨어져 나가는 게 정상이야. 근데 예를 들어서 한번 이제 실험을 하면은, 근데 요게 빠져버려. 빠져서 여기에 들어가고 플라스틱이 빨대 모양 들어가 있고 여기에 대롱대롱 거려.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된다? 빨리 그 샵을 가던가 아니면은 여기다가 다시 빨대를 꼽아놓고 여기다가 강력본드를 한 방울 이쑤시개로 한 방울 딱 뿌려. 뿌리지 말고 무식하게 여기다가 무식한 거 티내는 거야. 이쑤시개로 딱 한 방 뚫어. 그러면 또 이게 또 오래오래 써요. 또 안 망가져. 그래서 이 배선만큼은 그냥 아이나비 본사에서 사면 돼. 그냥 이런 것들은 뭐 아이나비 거랑 같이 호환되니까 배선을 아이나비 거나 또는 아이트로닉스 거 사.
제일 안정빵이에요. 그러니까 듣보잡 거 사지 말고 배선은 싸. 그러니까 택배비까지 15,000원인가 2만원인가 그래. 그런 거 아끼지 마. 여러분이 쓸 거잖아. 그치? 여러분 애인차, 여러분 애인과 같이 가는 차야. 그치? 어? 근데 뭐 차에서 뭐 불륜한다고 이걸 뭐 빼고 댕기냐? 얘 끄면 될 거를. 그것도 불륜도 웃긴 거야. 가다가 사고 나면 어떡할래? 불륜짓거리 하다가 차에서 물고 빨고 하다가 끼고 댕겨. 그거 나올 대로 포맷 한번 해주면 돼. 아유 씨, 어? 왜 그러냐? 응? 내비 형님한테 물어봐. 그럴 때는 전화해서 내비 형님 나 오늘 불륜할, 마누라 몰래 불륜할 건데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? 그럼 껐다 껐다 하라고 내가 알려주지. 내가 내비 그거 어디 거냐 하면서 알려주지 내가.
SD카드가 없습니다.
왜 그거를 쓸데없이 거기다가 이렇게 빼서 댕기냐?
카드.
빼서 댕기다 보면 이게 사고 나면 어떡할래? 어? 그리고 꽉 꼽아놔. 빼고 댕기지 말고. 이게 철판가 다 하면 스파크 팍 일어나면서 이게 녹을 수가 있다니까. 녹으면 이게 장난, 여러분 이거 화재 나잖아. 그럼 여러분 이거 손대지 마. 손 대면 그냥 이거 비어. 그냥 쫙 비어버려. 이거는 이게 안에 속심이 빨, 이 밤에 보잖아. 이게 여기서 무슨 영화 있지. 그거 뭐야 그거 막 이렇게 빨간 거 이렇게 이게 무슨 영화야 그 영화가 그 원더우먼 채찍 때리듯이 빨간 게 있잖아요. 빨간 거 이렇게 빨간 채찍, 불 채찍 뭐냐 그렇게 변해버려. 이게 만지면 만질수록 그냥 쫙 그냥. 그리고 촌농처럼 우수숙 떨어져 막 촌농처럼 대시보드에. 그래서 대시보드 할 때는 무릎 단요를 옆에다가 좀 앉혀놓고 좀 이거 이걸로 딱 덮는다. 응? 팔 잡듯이 딱 덮어. 그냥 핸들 놓고 덮어. 업어보지 말고 그냥 핸들 잡고 딱 덮어. 그럼 끝나. 어? 이게 다 휴지가 먼저 나가줘야 되는데 이 직선을 무는 병신새끼들 때문에 이 휴지가 먼저 나가야 되는데 직선을 묶어버리는 사람도 있잖아. 직선을. 그러면은 휴지가 30암페어에다 묶으면은 얘가 나갈 리가 있겠냐? 선이 싹 녹아야 나가지. 여기서 합선되는 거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. 불이. 여기서 합선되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고. 응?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선을 잘못 만든 놈들이 웃긴 놈들이고. 일단 블랙박스는요 오래 쓰면 바꿔요 새로. 예, 오래 쓰는 거 아니에요. 배선만큼은 좋은 걸로 바꿔줘. 쓰다가 10년을 쓸 거예요. 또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다. 10년을 쓸 건데요. 내가 8년밖에 안 썼는데 원래 이게 빨리 망가져요. 야, 도라이들아. 그럼 중국제 테레비 사다가, 응? 아니, 일반 테레비 사갖고 10년 쓸 생각했냐? 이게 뭐 세탁기냐 이게? 블랙박스 하나 산 다음에 얼마 남는다고? 5만 남았는데 10년 쓰면 난 뭐 먹고 사냐? 응? 망가지면 새로 사는 거야. 고쳐 쓰던가. 배선은 꼭 새로 갈아주고.
천년만년 쓸 생각을 하고 앉아있어. 나도 그래. 딱 보고서 배선 좀 불안정하면 나 배선 새로 갈아줘 내가. 응? 손님 날 좋아하는 거야. 누가 손님이 그러더라. 난 너한테는 네 말투 봐서 올 마음이 없는데 너가 너무 기술 좋아서 난 더러워도 온대. 응? 내가 뭐 일 시키면 나 일 시키거든. 뭐 잡아줘라, 붙잡아줘라, 커피 사와라. 다 이유가 있거든. 응? 그래서 일할 때 항상 기술자지만 항상 나는 항상 오늘도 난 초보자다. 하고 긴장을 하고 해. 긴장. 김장해라 긴장. 긴장을 하고 일한다고 항상. 두려움에서. 아, 나는 초보자다. 나는 아직도 나는 배울 게 많다. 난 아직도 꼴등이다. 이러고 일을 한다니까. 이상 내비하고 싸고 여러분 뭐 내가 하는 말 중에서 듣기 싫으면 말 듣지 마. 응? 아, 머리를 참 초등학생으로 깎아놨네. 나이트나 가야겠다. 아이고, 예, 뭐 맹구처럼 깎아놨네. 시원하네. 근데 머리는 또 잘하는 거야. 미용실 원장님 깎아줬는데 욕을 할 순 없잖아. 머리는 또 잘하는 겁니다. 아, 15,000원만, 15,000원 떡 사 먹었네. 하여튼 이상 내비양사고요. 여러분 잘 되시길 바라고, 블랙박스 내부에서 나는 화재 나르면 거의 블랙박스라 보면 되고, 내비도 마찬가지예요. 배선 테이프를 감아줄 때는 저는 가정용 3M 테이프 또는 뭐지 그거 어디 거지 그게 소통 거 그런 걸로 좀 감아줘요. 두꺼운 걸로. 얇은 거는 그 안에 배선이 뚫고 나옵니다. 그리고 열수축 튜브도 할 때도 안전할지 모르겠지만은 나는 두 번 감아줘요. 두꺼운 건 녹질 않으니까 두 번 감아줘야 뚫고 나오질 않습니다. 네, 여러분 건강하시고, 여러분 내일도 여러분 행복한 날 되시고요. 7월 달에는 각자 다 부자가 되셔갖고 저한테 내비 블랙박스 사러 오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